도시 환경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새롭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뭐 우리가 전원주택이라든지 뭐 도시 이런 시골에 대한 어떤 향수가 있고 전원생활에 대한 향수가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디지털 환경에 있어서는 사실은 온라인 환경이 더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나 오프라인이 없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좀 더 문화적인 문제라든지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공기의 어떤 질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도 오히려 앞으로 도시가 더 중요성이 강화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좀 도시가 더 발전한다는 측면을 따지기 때문에 특히 그 중에서 부익부 빈익빈 현상은 뭐 바람직하지는 않겠습니다. 더 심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도시 중에서도 가장 어떤 그 핵심 도시, 핵심 지역은 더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사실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현상에서도 보면 서울로 값이 굉장히 오르는 것에 대해서 뭐 정부에서는 뭐 규제를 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건 전 세계적 현상으로서 어떻게 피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이 트렌드를 우리가 가져야 돼서 그 서울이나 어떤 핵심 지역에서의 어떤 자기가 어떤 사무실이나 주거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느 정도 확보한다는 것이, 그게 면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. 그런 파생적으로 돌파구로서는 그래서 근교에 뭐 그래서 뭐 정원 농장이라 농막이라든 이런 걸 통해서 보완한다는 그런 시스템으로 우리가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글로벌로도 이걸 확장하는 것도 필요하고요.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도심은 더 발전이 가속화된다는 측면에서는 우리가 그 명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어떤 자기의 어떤 비즈니스나 향후 미래를 계획을 임해야 될 것 같습니다.